지금사면 저렴한 최강 스마트밴드 삼 종. 샤오미 미밴드 구 스마트밴드는 진정한 가성비의 아이콘이에요. 디자인은 세련되면서도 착용감이 가볍고 편안해 하루 종일 착용해도 전혀 부담이 없답니다. 특히 심박수 측정, 수면모니터링 등 건강관리 기능이 다양하게 탑재되어 있어 일상 속에서 몸 상태를 체크하기에 아주 유용해요. 배터리 성능도 인상적이라 한 번 충전으로 십 일 이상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매력적이죠. 다양한 운동 모드와 방수 기능 덕분에 운동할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쉽게 이루어져 메시지 알림이나 전화 수신을 놓치는 일이 없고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결론적으로 샤오미 미밴드 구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건강관리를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핏3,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핑크골드 색상이 너무 예쁘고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습니다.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원활하니 운동 중에도 음악을 듣거나 알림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슬림하고 가벼워서 착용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운동 모드로 나의 활동량을 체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만든 제품이라 에이에스도 믿을 수 있어 더욱 안심이네요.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갤럭시 핏3 적극 추천합니다. 샤오미 미밴드 팔 프로 스마트밴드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일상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지피에스 기능이 있어 운동할 때 스마트폰 없이도 정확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심박수 측정과 수면모니터링 기능도 훌륭해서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배터리 수명이 길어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메시지와 전화 알림 기능이 실시간으로 제공되어 일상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주죠. 화면 전환이 부드럽고 햇빛 아래에서도 잘 보이는 디스플레이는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없는 스마트밴드입니다. 건강과 스타일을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